영상이야.
아?
오늘 무슨 날이죠?
My birthday party?
파티?
Party?
어우.
약간 미국 애들 같다. 미국 스타일.
아.
속 터져.
아, 왜, 왜 이래? 아, 이거 저장해.
아이.
저장하면
저장 어떡해?
어, 어, 사진을 추가?
저장도 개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?
그리고 이거 사진을 추가.
이런 변수가?
좀 꺼내놓을 걸 그랬다.
좀 꺼내놨어야 했는데. 아, 근데 생각 맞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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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상관없어 사실.
그거에 의의를 두자.
야 승진아 빨리 그냥 불어.
그러면 노래 불러줘.
승진 씨를 기다리고 있어요.
그냥 불어.
아, 노래 불러줘.
그냥 불어.
아, 노래 불러달라고.
아, 생각해보니까 노래도 안 불렀어.
불었다고 치고 불어.
시, 잠깐만 그럼 생일 축하합니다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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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 축하합니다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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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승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.
끄세요.
소원을 빌어.
불어 빨리. 불어.
빌었니 소원?
아우 침 다 튀겼다.
원래
아니야, 기술이 발달했어.
생일! 예, 생일을 맞으셨는데요. 기분이 어떠세요?
매우 기쁘네요.
남자친구인 승환 씨도 한마디 해주시죠.
아 너무 축하하고. <laughs>
정말로? <laughs>
오늘 잡스룩.
아 네.
어, 이거 왜 칼 들고 있어?
아.
<laughs> 축하한.
어, 진이룩이잖아.
그리고 희빈 씨, 뽕따. 오늘 뽕따로.
뽕타.
정말 졸리네.
이, 인간 뽕따.
졸려 보입니다.
졸리다고? 너 뭐하느라?
인스타 스토리에 오- 업로드하고 있는 유주씨.
아 진짜? 역시.
빨리 잘라 승진아.
구경 중.
꽤 단단할걸?
엠제이 빨리 과제 해.
야, 웃긴다. 나 빼고 먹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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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급한 거 아니야? 야,
급한.
근데 거의 다 했어.
야 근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. <laughs> 잠깐만 이거 어떡해?
아, 침 튀긴 거 아니야?
침 튀겨.
아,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케이크가 들리는데?
맞아요.
엑스칼리버야?
그치?
오, 승진 씨에 올렸어.
어?
케이크를 만드시나 봐요.
이거 빼야지.
얍.
너 먹으면 잠 깰 거야.
그건 맞아.
원래 약간 뭐 먹으면 잠 깨.
원래 단 거 먹으면 좋아.
응.
야.
이제 저녁 소집 해제도 얼마 안 남았어.
맞아. 나 거의 십이월만 하면 끝나.
아 그렇네.
사실상. 왜냐면 쭉 휴가를 낼 거거든.
이건 뭐 진주 같다.
그치?
뭐 해?
아 근데 그때 나 애들 그 수요일에 그 친구들 만났잖아.
응. 응.
나 정연지에 만났잖아.
또 자를까 이거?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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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잘려?
아 엠제이 뭐 애들 같잖아.
이렇게 그거 하는 애들.
아니, 나 뭐지? 내가 그 수요일에 정현지를 만났단 말이야.
어, 잘 자른다.
근데 그때 희민이랑 통화하면서 갔거든? 근데 희민이가 처음에 내 생일이어서 만난 줄 아는 거야. 생일 전날이니까. 그래서 아니라고. 그냥 만나는데 날짜가 그렇게 된 거라고.
예. 어우, 유주야 거의 이제는 뭐 포스가.
근데 너가 막 갔는데 뭐 막 애들이 막 준비해놓고 있는 거야. 막 이랬잖아. 그래서 아니라고 모를 거라고
음.
근데 준비해놨어?
했는데. 오.
와, 대박이다.
오. 갔는데 갔는데 케이크에 이거 하고 있는 거야.
대박이다.
그래서
너를 위해서?
오.
어 너무 감동받았어.
왜 그래? 부담스러워.
야, 그럼 감동 받았으니까 우리한테 받을 필요 없네.
응.
너네 육방해, 육방.
그냥 폭발한다.
안녕.
왜? 야, 그래도 니 내가 꼭 자더라.
맞아, 너네 잘 잤잖아.
내가 예약했어.
너 진짜 팔 하던데.
너네 친해지길 바래. 잘 찍었잖아. 잘 찍었어. 자면서 좀 얘기 좀 나눌래?
제주 까만 크림 프라푸치노.
보지도 않으면서.
외면당.